내일 캠핑을 가기 위해 슈퍼에 가고 있습니다.
어디 가기 전에 저렇게 뭐 준비하고 이러는 거 너무 좋지.
안녕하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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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기 엄마.
너무 좋아하신다.
안녕하세요. 저기 엄마. 얼른 와.
엄마.
우리 좋아하는 영웅 씨 왔어. 영웅 씨 왔어.
<laughs>
저희가 왔더라. 그 한희재 씨가 왔더라.
이제가 감사합니다.
여기를요?
원래
왜냐면 내일 캠핑을 가야 돼가지고.
몸에 좋은 거.
현미밥.
몸에 좋은 거.
라면은 풀라면이지. 이모, 모기향.
모기향 여기.
모기향.
이게 야유로 가실 거잖아.
네,
네.
응. 뿌리는 거. 이게 좀 세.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잘 다녀오세요.
네. 속옷, 양말, 속옷 좀 보여주면 안 돼?
뭐 양말을 저렇게 많이 챙겨?
<laughs> 물놀이 하나?
아니 잠깐만, 혼자 가는데 양말을 4켤레 챙겨 왜?
트레킹 하는 거 아니야 혼자?
세면대고. 이상. 라면이 무조건 들어가요. 라면에는 또 이 햄이 우리 엄마표 김치. 책을 좀 이거를 다 챙겨야 되나?